에테리얼이 가까워지고 있어요. 레이샤 부인, 당장 움직여야 해요.
괜찮아. 내가 지켜줄게. 반드시.
그건 부인의 찹쌀떡이 아니에요. 어서 놔주세요.
찹쌀떡 맞아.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.
전혀 말을 듣지 않으시는데 리나 씨 어떡해요?
간호사 번호 2107 레이샤 크리스티. 찹쌀떡은 무사해요. 웃는 찹쌀떡은 여전히 잘 웃어요. 당신처럼 신생아를 돌보는 간호사가 되었죠. 목청 좋은 찹쌀떡은 유전상으론 과묵하던걸요. 음악회가 끝나는 대로 당신을 찾아오겠다고 했어요. 코찔찔 찹쌀떡은 벌써 선임조사원이 되었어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에테리얼과 싸우고 있을지도요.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. 어른이 된 것뿐이죠. 이제는 그들이 당신을 지킬 차례랍니다.